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고양시 일산 동구 성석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총 12개 동으로 타운하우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뭐 세대별로 다 지하 주차장이 다 준비가 되어 있고 12개 동으로 타운하우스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꾸며져 있는 게 한 동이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지하 주차장 같은 경우는 한 세대당 두 대씩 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버헤드 도어 시스템 아시죠? 네, 버튼 누르시면은 천장이 앞으로 문이 닫힙니다. 그래서 오버헤드 도어 시스템으로 문을 닫을 수 있게끔 지하 주차장 같은 느낌을 받게끔 벙커식 주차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문이 두 군데가 있어요. 차를 주차를 하시고 지하 쪽으로 바로 들어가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1층 계단을 통해서 1층으로 올라가실 수도 있습니다. 먼저 제가 이쪽으로 지하로 들어가는 방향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에도 들어가실 수 있는 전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하의 전실 보시면 바닥은 테라조 타일 사용했고요. 신발장 키 큰 장으로 해서 총 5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 공간 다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 매립 선반도 깔끔하게 하부디엄 시공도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실에 이 지하 쪽의 전실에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차량 같은 거 뭐 정비하실 용품 아니면 불필요한 텐트라든지 그런 거 차량 옮기기 편하게끔 이런 식으로 지하 쪽에 전실 현관 쪽에 팬트리 공간이 넓게 빠졌습니다. 정말 넓게 뽑았어요. 여기서 잠자도 될 정도로 넓게 뽑았고요. 중문은 양개형 도어로 양쪽으로 열릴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하로 먼저 한번 들어가 볼게요. 구조가 굉장히 독특합니다. 자, 이게 이제 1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고요. 구조는 실질적으로는 지하 1층, 1층, 2층 총 3개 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왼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여기는 인테리어를 굉장히 독특하게 했습니다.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보시게 되면은 여기 거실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바텐식으로 준비를 해놨어요. 여기는 이쁘게. 그래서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고요. 인테리어는 뭐 편하게끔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뒤쪽으로 보시면은 여기 보시게 되면은 3구 쿡탑, 하이브리드 인덕션 들어가고 후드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도 직사각형으로 잘 빠져 있고요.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냉장고 자리 한 칸 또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우드 상판으로 해가지고 우드 느낌을 주면서 진짜 바텐더 같은 바텐 느낌을 주고 있어요. 인테리어가 정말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실이 일단 기본적으로 지하에 넓은 거실이 하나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베란다라기보다는 창고, 창고 이쪽 활용하실 수 있게끔 보일러실 창고입니다. 지하에. 그리고 지하 쪽에 일단은 화장실, 메인 화장실이 한 개가 준비가 돼 있어요. 건식으로 준비가 돼 있어 가지고요. 이쪽으로 세면대하고 변기가 이쪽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안쪽에는 샤워하실 수 있게끔 샤워 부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샤워 부스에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보시게 되면 코너 선반도 두 개, 수납장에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청소하기 편하게끔, 물 청소하기 편하게끔 스프레이 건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거 조금은 잘 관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건식이라 딱 이때 물이 이쪽으로 넘어오지 않게끔 턱을 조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하에는 거실하고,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거실하고 욕실 하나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멀티룸이 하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멀티룸은 선택이 가능해요. 여러 가지 선택이 가능한데 지금 여기는 스크린 골프로, 스크린 골프 집 지하에 스크린 골프장이 있습니다. 야, 대단합니다. 그래서 스크린 골프장으로 선택을 하셔도 되고요. 멀티방은 선택하는 종류는 많아요. 뭐 스크린 골프장 아니면은 뭐 영화관 편하게끔 선택하셔가지고 요 멀티룸을 꾸밀 수 있게끔 준비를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현재로서는 이렇게 스크린 골프장으로 준비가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이게 이제 지하 구조고요. 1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으로 이제 1층으로 올라가게끔 되는데요. 아니면은 지하 주차장으로 안 들어오고 아싸리 1층으로 올라오실 수도 있어요. 자, 보시면은 이게 1층으로 올라왔습니다. 바닥 타일 정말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1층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제가 밖으로 한번 나가서 먼저 한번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1층 요 밖으로 나가시게 되면은 아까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왔잖아요. 지하 주차장으로 안 들어오고 이 계단을 통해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정문이 따로 있어요. 요 아래쪽에 계단 통해서 1층으로 바로 올라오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런 이쁜 돌담 쌓여 있고요. 정원도 꾸며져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이렇게 테라스도 1층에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보시게 되면은 <clears throat> 바닥은 데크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쁘게끔 위에 타프도 쳐져 있고 정말 이쁘게끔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은 아마 텃밭 같은 거 꾸며 놓으실 수 있게끔 이쁘게끔 또 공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세대별로 한 개씩 제공을 해주니까요, 편하게끔 텃밭도 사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쪽에서 진짜 와, 커피 한 잔 드시면서 여유롭게 시간 보내셔도 좋을 것 같은 1층입니다. 1층 여기가. 그래서 1층 입구 쪽으로, 아까는 지하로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1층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나왔고요. 1층이 이제 정문이죠. <clears throat> 정문 현관 보시게 되면은 동일합니다. 바닥도 미끄럼 방지 타일, 테라조 타일 사용했고 벽면도 다 타일 사용하고, 그리고 1층에도 신발장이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지하에도 신발장이 전실이 넓게 잘 빠졌고 1층에도 신발장이 넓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하는 양개형도로 사용을 했는데 1층은 보시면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블랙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1층 실내를 다시 한번 들어가 보면 보편적으로 이 전원주택 같은 경우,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는 1층에 거의 이제 거실하고 주방 그리고 방 한 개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거실 한번 보시게 되면은 아까 그 거실로도 테라스 나갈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정문으로 나가셔도 현관으로 나가셔도 상관이 없는데 편하게끔. 그리고 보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이쪽에 준비가 되어 있는데, 네, 시스템 에어컨이 이 거실 가운데쯤에, 그래야 여기서 키면은 이제 주방도 영향을 받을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이제 아트홀로 쓰이는 공간은 대리석으로 마감을 했어요. 와, 보편적으로 폴리싱 타일 쓰는데 대리석으로 마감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한쪽 벽면 마감했고요. 그리고 반대쪽이 보시면은 네, wainscoting 아치형 창문을 사용을 했어요. 이쁘게끔. 예, wainscoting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요. 거실폭이 그렇게 뭐 생각보다 크지는 않아요. 예, 거실폭이 그렇게 크진 않은데 거실폭 제가 한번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왜냐면 여기가 이제 1층의 메인 거실이니까 제가 한번 사이즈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1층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예, 4m가 살짝 안 돼요. 4m 살짝 안 되는 거실폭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주방과 거실은 분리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쪽으로 주방이 별도로 빠져 있어요. 사실상 이 정도 가격대에 이 정도 사이즈인데 주방이 생각보다 조금 아담하게 나왔어요. 주방을 좀 넓게 뽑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 조금 아쉽긴 합니다. 주방 보시게 되면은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이게 조금 회색 느낌이 나요. 예, 그레이 색깔이고요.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로 그래도 깔끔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3구 쿡탑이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또 들어가고요. 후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 뒤쪽으로 환기창 그리고 싱크볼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하부장 쪽으로 저기가 아마 강파 오븐 들어가지 않을까 예상을 하네요. 비어있는 공간이. 그리고 조금 아쉽지만 냉장고 자리가 한 칸입니다. 냉장고 자리가 좀 두 칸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냉장고 자리가 한 칸이고, 네, 식탁은 멀바우 식탁 사용해갖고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정적으로 디귿자형 구조로 깔끔하게 나와 있고요. 주방 옆에 이제 다용도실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이 생각보다 넓게 빠졌어요. 보시게 되면은 여기에 세탁기 건조기 놓으시고 냉장고, 부족한 냉장고 한 칸도, 한 개도 더 김치 냉장고도 놓으실 수 있게끔 굉장히 넓게 주방 옆에 다용도실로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세탁기 건조기 놓으시고 냉장고도 한 개 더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방이 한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이 보시게 되면은 안방 타일은 강마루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안방은 개방감이 좋게끔 이렇게 통창 사용했네요. 그래서 양쪽으로 보시면은 통창으로 개방감 좋게끔 다 근처에 똑같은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고요. 안방에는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 파우더룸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드레스룸 공간 놓으시고 파우더룸 공간 따로 있기 때문에 그냥 이 안방에는 그냥 따로 침실만 사용하실 수 있게끔 침대만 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깔끔하게, 와, 진짜 여기서 주무시고 일어나서 이 배경을 보신다고 하시면은 더할 나위가 없겠네요. 자, 여기도 한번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안방 사이즈가 어느 정도인지. 안방 사이즈가 그래도 사이즈 좋게 나오네요. 3500, 11자 넘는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안방도 생각보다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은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 있고, 다 화장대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부부 욕실, 1층에 부부 욕실입니다. 자, 여기도 건식으로 다 뽑았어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샤워 부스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안방 쪽은. 부부 욕실, 환기창 준비가 돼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에 코너 선반 2개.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청소하기 편하게끔 스프레이 건까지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안방도 구조 정말 좋고요. 이 통창을 사용해서 그런지 개방감이 정말 좋습니다. 깔끔한 구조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는 안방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보시게 되면은 안방에는, 안방이 아니고 1층에는 게스트용 화장실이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이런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는 1층에 게스트용 하우스 그 화장실이 따로 있어요. 샤워는 조금 못하더라도 간단하게, 손 씻고 용변 보실 수 있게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그리고 보시면 코너 선반, 그리고 수납장, 환기창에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그리고 청소하기 편하게끔 스프레이 건까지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1층으로 구조가 잡혀 있고요. 그러면은 한번 또 마지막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2층으로, 그러니까 여기는 총 3개 층이에요. 지하 1층, 1층, 그리고 2층, 이렇게 총 3개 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상 이 2층이 하이라이트입니다. 자, 보시면 일단 층고가 높고요. 편백나무 사용했습니다. 올라오자마자 편백나무 향이 살짝 나요. 살짝. 안 나는 건 아니고. 그래서 층고가 이렇게 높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올라오자마자 2층 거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보시면 이렇게 소파 놓고 이쪽에서도 TV 보실 수 있게끔 2층 거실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2층 거실 폭도 생각보다 작은 사이즈가 아닙니다. 이 정도면은 3800 거의 4m 정도 나오는 거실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닥은 헤링본 스타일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다 고급 자재 들어갔고요. 그리고 거실에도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2층 거실에도. 그리고 2층에는 여기서 간단하게 요리하실 수 있게끔 1구짜리 보조주방 인덕션하고 개수대가 한 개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편하게끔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1층에는 방이 한 개가 있었지만 2층에는 방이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 방은 3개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보시면은 여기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방도 에어컨은 당연히 시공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붙박이가 여기 시공되어 있습니다. 예, 붙박이가 시공되어 있다 보니까 자녀분 방으로 쓰기에도 구조가 정말 좋아요. 자, 보시면은 침대 이쪽으로 놓으시고요. 예, 책상 이렇게 준비해 놓으시면은 넉넉하게 자녀분 방으로 쓰실 수가 있고요. 여기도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방 사이즈가 10자입니다. 10자. 붙박이 제외하고 10자가 넘는 방 사이즈이기 때문에 넉넉하게 자녀분들 쓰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방에는 조그맣게 간이 테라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넓은 테라스는 아니고요. 그냥 답답하게 자녀분들 생활하다가 답답할 때 잠깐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시원하게 공기 마실 수 있게끔, 뭐 주위에 보이는 거는 뭐 타운하우스 전경이긴 하지만 그래도 시원하게 이렇게 전경을 보실 수 있게끔 조그맣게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행히 이거 조적 쌓아서 올린 게 아니어서 철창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개방감은 좋습니다. 이게 이제 2층의 두 번째 방이었고요. 그리고 2층에도 이제 마지막 방 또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보시게 되면은 시스템 에어컨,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녀분 방으로 쓰이게 될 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은 뭐 나쁘지 않아요. 여기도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요. 11자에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자녀분들이 생활할 정도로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11자에 10자 정도 되는 사이즈. 그래서 자녀분들이 걱정 없이 생활을 하실 수 있는 방 사이즈로 그렇게 지어야 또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방은 3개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굉장히 독특하게 일단은 여기도 2층 쪽에 다용도실, 세탁실 쓰실 수 있게끔 또 준비가 되어 있어요. 1층 주방 옆에도 준비가 돼 있었지만 여기에 이렇게 베란다실이, 보일러실이죠. 보일러실이 준비가 되게끔 세탁실 쓸 수 있게끔 또 한 개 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라이트, 1층에 멀티룸이 있었다면, 지하 1층에 멀티룸이 있었다면은, 네, 2층에는 찜질방이 있습니다. 황토 찜질방으로 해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굉장히 여기서 찜질 하시고 바로 메인 욕실, 2층에 메인 욕실입니다. 자, 2층에 메인 욕실 보시면은 와, 펜션에 놀러 온 것 같아요. 스파가 있습니다. 예, 스파 욕조로 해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세면대는 없네요. 근데 조금 아쉽지만 세면대가 따로 준비가 되어 있진 않고요. 스파 욕조에 보시게 되면은 이쪽으로 샤워 부스로 해서 해바라기 샤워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코너 선반 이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네, 계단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올라가기 편하게끔. 물 색깔이 바뀌어요. 저 몰랐었는데 물 색깔이 가만히 있으면은 색깔이 바뀝니다. 아, 또 이러니까 안 바뀌네요. 보라색으로 바뀌었죠. 예, 물 색깔이 바뀌면 이거 정말 신기하네요. 물 색깔이. 그래서 이런 식으로 메인 욕실이 또 2층으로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황토방으로 쓰실 수 있게끔 황토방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완전 집안에서 모든 걸 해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층 꼭대기에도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테라스 한번 볼게요. 자, 테라스를 보시면은 그렇게 큰 테라스는 아니에요. 이렇게 바닥에 잔디 까시고 그냥 편하게 이렇게 뭐랄까 여기도 답답함 느끼실 때 한번 나오실 수 있게끔, 그렇게 큰 테라스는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또 테라스가 조그맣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방 3개, 화장실이 몇 개일까요? 화장실이 꽤 많이 <laughs> 준비가 되어 있죠. 아, 여기도, 저기 스파가 있는가 하면은 여기 메인 욕실이 별도로 있습니다. 아, 이거 설명 안 드릴 뻔했네요. 자, 메인 욕실 별도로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쪽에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 요 환기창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수납장, 세면대, 그리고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근데 여기는 수전이 없어요. 예, 수전이 없는 게 코너 선반도 있긴 한데 수전이 아직 설치가 안 된 것 같아요. 예, 수전이 안 돼 있어서 여기서는 샤워를 못 할 수도 있다? 예, 아니면은 네, 저쪽에 샤워기가 있었잖아요. 그쪽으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방 3개, 한마디로 지하 1층부터 지상 2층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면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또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